직접 매입해 직접 판매하는 더뉴그랜저IG 캘리그래피 풀옵션 차량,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판매하겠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았고, 관리 상태 좋고 풀옵션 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21년식 3.3 가솔린 캘리그래피 등급이고 약 320만원의 옵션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현재 약 83,000km 정도 주행했고 운전석 앞 휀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뒷타이어 80% 이상 남았고 앞타이어 80% 이상 남아 양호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19인치 휠 세련된 모습입니다. 이어서 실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모니터, 헤드업 디스플레이, 12.3인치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선명합니다. 아래쪽으로 통풍 시트와 휴대폰 무선 충전 옵션이 있고 차량 키는 3개 보유 중입니다. 위쪽으로 하이패스와 빌트인 캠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 원격 주차 보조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카키색 시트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자리 시트 역시 아주 좋은 컨디션입니다. 뒤쪽으로는 뒷자리 열선 시트와 전동 트렁크도 확인되네요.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드릴 테니 꼼꼼하게 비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았고 항상 고객님들께서 좋은 조건의 차량 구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